네, 안녕하세요. 초록초록 마술사. 오늘은 말이죠, 몰래카메라를 준비했습니다. 4살 딸한테 바닥에 머리카락을 붙이게 할 겁니다. 그런데 가짜 머리카락을 준비를 했거든요. 네, 바닥에 볼펜으로 이렇게 머리카락처럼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자, 과연 우리 딸이 어떤 반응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고고 고고 고고. 자, 머리카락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디 있어요? 여기 머리카락 한번 줘볼까요? 오, 잘하네. 여기도 있네요. 오, 잘했어요. 자, 여기도 가볼까요? 여기도 있네요. 오, 잘했어요. 여기도 있네요. 우와, 잘했어요. 하나, 우와. 여기도 있네요. 자,
이거 뭐야? 이거 그림이야?
머리카락, 자,
이거 아닌데요.
머리카락 맞아요. 해보세요.
그림인데 그림?
그림 아니야.
머리카락이 아니야.
맞아, 잘 해봐. 왜 안,
머리카락
어? 머리카락 맞아. 한번 쭉 다시 해봐.
아니야. 여기 머리카락인데. 이거는 그림이잖아.
아니야, 그림 아니야. 해보라니까?
이거 뭐야? 이거 아니잖아.
아니, 다시 해봐. 맞다니까? 보면 진짜 해봐. 이번엔 될 거야. 자, 진짜, 진짜 될 거야. 한번 해봐.
싫어.
해봐.
똥, 똥, 똥.
어?
똥이야, 똥.
<laughs>
똥이야, 똥.
아니야. 한번 해봐. 진짜 보면 이번엔 진짜 될 거야. 진짜, 진짜 해봐, 해봐.
아닌데.
한 번만 더 해봐. 여기 다시 해봐. 될 거야. 안 돼? 어.
아니야. 이거
머리카락 아니야? 그럼 뭐야?
그림이야, 거리.
그림이라고?
네.
왜 그림이 왜 거기 그려져 있지? 보민이가 그랬어?
아니.
머리카락 맞는데?
아빠인데, 아빠가.
머리카락 맞는데, 보민아?
아닌데, 머리카락 그림인가? 두두두.
그림이면 지워져야 되잖아. 안 지워지잖아, 그치?
두두두두. 네, 안 지워져.
이게 뭐지?
두두두.
머리카락 맞아. 빨리 해봐.
아니야.
이것만 해. 보이지?
이거 아닌데.
여기, 여기, 여기.
머리카락 아닌데.
맞잖아, 머리카락.
아니야.
그게 안 붙나 보다, 이게.
네.
이게 잘 안 붙나 보다, 그치?
네. 안 돼요.
안 돼?
네.
왜 안 되지? 포기하는 거야, 보민아?
네.